자, 오늘은 치환 적분을 할 때 치환하는 함수가 일대일 대응이어야 하는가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크리스마스 때 이 강의를 찍고 있는 내 인생의 레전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공부 열심히 합시다. <laughs> 자, 일단 치환 적분이란 뭐냐면 뭐 이제 요 좌변식과 우변식이 같다라는 건데, 이게 왜 같냐면 내가 이 좌변에 요 함수를 적분을 하면 x로 적분하면 large f gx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적분하면은 large f t일 건데, 여기다가 내가 ga, gb 넣고 빼는 거랑 여기다가 a 넣고 b 넣고 빼는 거랑 또 결과적으로 똑같이 large f gb에서 large f ga 나올 거니까 그래서 같다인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얘를 계산하면은 얘고 얘를 계산하면 얘니까 둘이 같다. 이게 치환적분 내용인데, 어, 잘 보시면은 요 함수, 요 g라는 함수가 일대일 대응이라는 조건이 없었잖아요, 지금. 그쵸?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제 일대일 대응일 필요가 없어요. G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G가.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어떤 걸 좀 헷갈려 하냐면, 요게 좀 국민 예시가 될 것 같은데, 마일부터 일까지 x제곱 dx 이거 계산하면 삼분의 이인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이걸 치환 적분을 풀면 이렇게 되는 거죠. x제곱을 내가 t라고 치환을 하는 순간 지금 이제 요 함수가, 이 함수가 일대일 함수가 아닌데 제가 치환을 했잖아요. 그럼 미분을 해주면 뭐 이제 이엑스 dx, 이엑스 dx가 dt 여기까지 뭐 괜찮은데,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요 x값이 마일부터 일일 때인 건데 어느 경우든 t는 일부터 일이라서 일부터 일까지가 뭐가 나오고 나서 dt가 나올 건데, 그럼 여기 뭐가 오더라도 뭐가 오더라도 적분 구간이 같으니까 처음과 끝이 얘는 영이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답이 삼분의 이인 거는 당연히 알고 있는 건데 답이 영이니까 모순, 모순이 나온 이유는 치환적분하기 때문이 아니냐. 자, 이거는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치환적분을 잘못 적용한 거지 치환한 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뭐 고양이라고 해볼까요? 고양이. 자, 고양이는 기르진 않지만, 자, 고양이라고 써보면 고양이를 적분하면 호랑이인가요? 아니죠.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laughs> 고양이를 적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정의가 잘 안 되는데 그거를 내가 계산해서 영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애초에. 그러니까 치환적분을 잘못 적용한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올바르게 적용한 거냐? 이 구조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어렵긴 한데 다시 보면은 마일부터 일까지 저식을 x 곱하기 x 곱하기 dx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이 문제를 제대로 풀려면.
자, 근데 요거랑 비춰봤을 때 여기서 누가 f냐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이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요거를 범위를 내가 마일부터 영까지 x, x, dx가 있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x, x, dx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식을 제곱을 하고 루트, 그 다음에 제곱을 하고 루트. 어, 근데 생각을 해보면, 자, 방금 제가 요거를 x를 바꾼 거잖아요. x를 루트 x제곱 바꿨는데 마일부터 여기면 x가 대체로 음수니까 얘는 음수인데 이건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얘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등호가 성립하겠죠. 그리고 요 x제곱을 미분한 건 이엑스니까 이라고 써주고, 여기 이분의 일 보상, 여기도 이분의 일 보상하고 이렇게 이를 붙여주면 이렇게, 그러면은 요 등호가 완벽하게 성립을 하겠죠. 자, 요 놈이 이 놈이 되는데 무리가 없었고, 이렇게 했을 때 요거랑 구조가 똑같은 거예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에프엑스가 뭐냐면 루트 x인 거예요. 이렇게 루트 x. 그러니까 지금 f 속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지엑스가 있죠. 이건 뭐예요? g'x. 그러니까 이런 구조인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엑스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g'x가 있는 이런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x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요 위의 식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똑같이 있고 얘를 t로 치환했으니까 일부터 영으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t에다가 요거 dt 될 거고, 이렇게 더하기 요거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에 영부터 일에다가 루트 t dt. 이게 올바른 풀이인 겁니다. 그러면은 요 마이너스가 적분 구간 들어가면 바뀔 거니까 결과적으로 적분 구간이 똑같아지면서 이분의 일 상쇄 될 거니까 얘는 영부터 일까지 루트 t dt가 될 거니까 그럼 이분의 일 승, 이분의 삼 승, 삼분의 이에 t의 이분의 삼에다가 영을 넣어서 답이 똑같이 삼분의 이가 나오는 거죠. 자, 어렵죠? 왜 어렵냐면 이 x제곱 보고서 이런 걸 상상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x제곱을 보고서 루트 x제곱 이엑스 상상하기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는 되게 엄밀한 풀이지만 여러분이 구사하기 어렵고, 실전에서는 이제 어떻게 가는 거냐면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틀린 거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 x를 내가 t로 바꿔야 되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인데 언제 플러스를 택하고 언제 마이너스를 택할 것이냐를 경우를 나눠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일부터 영일 때랑 영부터 일일 때로 경우를 나눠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마일부터 영이면 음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t, 그 다음에 영부터 일이면은 루트 t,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나눠 쓰면은 괜찮은 거였죠. 자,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푸는 것 자체는 되게 어렵고, 보통은 이렇게 치환을 하면 여기서 적분 구간이 똑같다 이게 아니라 이 고양이 같은 거를 만들면 안 되니까 x는 요건데 이거를 경우를 나눠서 쓰면 결국에는 요식이 나오고 이런 답이 나온다. 됐습니까? 이게 치환적분의 본질이었던 거고, 그래서 일대일 대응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 이게 결론이에요. 예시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여러분. 예시 하나만 더. 자, 이번에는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영부터 일까지 x dx는 뭐 이분의 일인 거는 뭐, 뭐 누구나 알고 있죠. 이 정도는 다 알고 있는 건데, 요거를 굳이 내가 치환적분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얘를 뭐 x를 sin t라고 치환을 하면 dx는 코사인 t dt, 여기까지는 뭐 문제가 없는데, 이제 x의 범위가 영부터 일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t를 영부터 이분의 파이, 그러니까 보통 이런 거 치환 어떻게 하냐면은 이 사인 함수를, 사인 함수를 이렇게 끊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로 끊어서 정의를 많이 하거든요. 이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일 돼가지고 좀 증가함수, 일대일 함수가 되게끔 잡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식으로 사인 함수를 거기서 이제 영 되는 건 영이고 그다음에 일 되는 건 이분의 파이다, 이런 논리를 많이 쓰긴 하는데, 요걸 적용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계산이 처음에 영부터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는 sin t가 되는데 dx는 코사인 t dt가 되겠죠. 이거 계산 두 가지가 있겠죠? 뭐 한 놈이 다른 놈의 속미분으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다 이를 곱하고 나눠가지고 사인 이배각을 써도 되겠죠. 자, 사인 이배각을 쓴다면 이를 곱하고 나누면은 이분의 일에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사인의 이티, dt가 되는 거니까 뭐 이 정도는 바로 계산할 수 있겠죠. 뭐 속미분이 이 붙어야 되니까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코사인 이티에다가 영 이분의 파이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낼 거고, 계산 정석으로 해볼게요. 마일에서 마일 뺄 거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이 이분의 일. 뭐 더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풀리잖아요. 답이 이분의 일 나올 건데 여기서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꼭 이런 제약 범위가 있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거를 좀 연장을 해서 예를 들어서 사인이 원래 실제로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 영, 아 여기 여기 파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요 값을 영이 아니라 파이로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라는 거죠. 혹은 파이가 아니라 뭐 이 파이일 수도 있고 정확히 정수 파이 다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파이로 바꾸면 뭐가 달라지나 봤을 때 그러면 얘가 파이로 바뀌겠죠. 이렇게 파이로. 그러면은 뭐 얘가 파이로 바뀌겠죠.
자, 얘가 파이로 바뀌겠죠? 근데 이제 코사인 이 파이는 어차피 일이잖아요. 아까 코사인 이 곱하기 영도 일이었고 코사인 이 파이도 일이니까 답은 이분의 일로 동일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이 치환하는 형태가 일 대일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왜 일 대일로 알고 있는가? 만약에 여기서 사인 t에서 t의 범위를, t의 범위를, 지금 여기 t축인데 이 t의 범위를 내가 조절을 안 해서 이렇게 함수를 일 대일로 놔두지 않으면, 않으면 예를 들면 이 영이나 일이 되게 하는 이 t값을 결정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럼 귀찮잖아요. 귀찮고 좀 복잡하잖아요. 이걸 영이라고 쓰면 되는 걸 굳이 파이라고 쓸 이유가 없죠. 그래서 편하게 하려고 우리가 일 대일로 보통 푸니까, 보통 일 대일로 푸니까 일 대일로 알고 있는 거지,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편해서. 이건 편하니까. 인간은 편한 걸 좋아하는 동물이라서 이렇게 알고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결론은 치환적분 할 때는 치환하는 함수가 일대일 대응일 필요가 없다. 자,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주제를 저한테 질문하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가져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